일본 도쿄역에는 유명한 장난감 거리가 있습니다. 도쿄역에 내려서 지하 1층으로 가면 한쪽 거리가 길게 캐릭터 샵으로 꾸며져 있는데요. 여기에 짱구는 못 말려를 테마로 한 캐릭터 샵이 있더군요. 우선 입구에 짱구의 여동생인 짱아와 짱구의 커다란 모형이 사람들의 주목을 끕니다. 지난해에 스위치로 나왔던 짱구 게임 캐릭터가 현실로 등장한 것 같은 모습이죠. 동글동글 귀여워서 쓰다듬고 싶다는 생각도 들었는데 만지면 안 된다는 경고문을 보고 재빨리 손을 내렸습니다. 이후 샵을 둘러봤는데요. 짱구 지갑, 강아지와 돼지 인형, 짱구 인형 등이 입구에 비치되어 있었고, 각종 쿠키와 경단 등 먹을 것과 양말도 다양한 디자인으로 준비되어 있었습니다. 안쪽을 보니 짱구 가방이나 손수건, 각종 지퍼백 등도 눈에 띄었고, 특히 가방 종류가 많아서 조카에게 줄 백을 하나 구입하려고 한참 디자인을 고르기도 했네요. 도시락 반찬통이나 필통 같은 제품도 있는 걸 보니 짱구를 좋아하는 아이들은 웬만한 물품을 짱구 굿즈로 채워도 되겠다 싶더군요. 짱구는 못 말려 테마 카페, 짱구 팬인 아이들과 함께 가면 너무 좋아할 것 같습니다.